그건 새롭고 더
협력적인
협력적인 방식이다. 뭐하는? 얻는, 뭘 얻는?
자금을
자금을 얻는, 뭐 어떤 프로젝트를 위한. 그건 사용될 수 있는데 다른 방식으로 사용될 수 있죠.
다른 방법으로
뭐와 같은 방식이야? 요구하는데 뭘 요구하는 거야?
기부를
어, 기부를 요구하는 거 같은 거죠. 뭘 위해? 가치 있는 어, 이제 cause가 어떤 큰 명분, 대의 명분을 얘기하거든요.
음,
그래서 명분을 위해서죠. 세계 어느 곳에든지. 그죠? 아마 평행 구조가 일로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일로. 네, 아이엔지라는 거 보니까 and 기준으로 일로 가는 거죠. 또 뭐와 같은 거냐면, 뭐 하는 거야? generating.
만들
만드는 거죠. 펀딩을 만드는 거지. 프로젝트를 위한 펀딩이죠. 뭐와 함께? contributors.
기업
기여자들과 함께. 그리고는, 근데 그리고는 되는데 뭐가 되는 거야?
파트너
파트너가 되는 거죠. 네. 프로젝트에서. 그지? 본질적으로 크라우드펀딩, 크라우드 펀딩은 혼합인데 뭐의 혼합이야? social networking과 그리고 벤처 capitalism의 혼합이죠.
벤처
네. 좀 기네요, 문장이. 네, 같은 방식으로, 근데 뭐와 같은 방식으로?
클럽
social network가 뭐하는? Rewritten.
다시
다시 쓰는데 뭘 다시 쓰는? 전통적인 룰, 뭐에 대한 룰.
전통적인 어떻게 사람들이 의사소통하고
어떻게 사람들이 의사소통하고 서로서로 상호작용하는 것을 에 대해서 전통적인 룰에 대해서 다시 쓰는 것처럼, 그렇게처럼
크라우드펀딩
크라우드 펀딩은 네, 어디서 모든 곳에
다양하면서
어, 다양하면서 가진데 뭘 갖는다?
잠재
잠재력을 갖죠. 근데 어떤 잠재력?
다시 쓸
룰을 다시 쓰는 잠재력이죠. 근데 뭐에 대한 룰? 그러니까 여기서 about 썼으니까 여기 같은 문을 쓴 거지. 같은 패턴이에요. 또 뭐에, 대, 뭐에 대한 룰?
어떻게 서로
어떻게 비즈니스와 다른 프로젝트가 수동태죠? 미래에 기금이 마련되어질지에 대한 룰을 다시 쓴 거죠. 그죠? 다시 해볼게요. 별로 어렵진 않은데 길어 다시 해볼게요. 뭐와 같은 방식으로 social network가 다시 쓴 것 같이 마찬가지로 전통적인 룰, 뭐에 대한 룰, 어떻게 사람들이 의사소통하고 상호작용하는지, 서로 상호작용하는지를 대한 룰을 다시 쓴 것처럼 크라우드 펀딩은 모든 모든 어, 그 variation에서 가지는데 잠재력을 갖고 있는 거죠. 룰에 룰을 다시 쓰는 잠재력이죠. 뭐에 대한 룰? 어떻게 사업체와 다른 프로젝트가 자금이 마련되어질지, 미래에 자금이 마련될지에 대한 룰을 다시 쓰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죠? 크라우드 펀딩은 보여줄 수 있다. 뭐로 보일 수 있다?
민주화
비즈니스 자금의 조달에 민주화라고 보일 수 있다.
민주
뭐 대신에 제한하는 대신에 자금의
제안하는
조달과, 조달과 할당을 뭐에 제한하는 대신에 비교적 작고 고정되어진 소수에게 할당하는 대신에 크라우드 펀딩은 empower, 이 동사죠.
비교적 작고 고정
empower.
음,
원래 이 이엔이나 이엠이 이게 make라는 뜻이거든. 저 만들다, 그러니까 파워를 만들어주는 거죠. 모든 사람에게 직역하면 모든 사람에게 파워를 만들어주는 거죠. 근데 어떤 모든 사람?
음,
연관되어진 뭐랑 인터넷과 연관되어진 모든 사람에게 파워를 주는 거죠. 근데 어떤 파워?
접근할 수
어, 접근할 수 있는 파워를 주는 거죠. 뭐에게 접근해? Both A, B 둘 다. 뭐에 접근하는 거야?
집단
집단 지혜에 접근하기도 하고, 그리고 포켓 머니, 용돈이죠. 모든 사람의 작은 돈에도 접근하게 해주는 거죠. 근데 어떤 모든 사람?
인터넷 연.
인터넷에 연결된 모든 사람이죠. 이것도 마지막. 뭐 대신에 자본의 소싱과 그리고 할당을 상대적으로 소수의 고정된 소수에게 그 제한한 대신에 크라우드 펀딩은 힘을 부여하는데 모든 사람에게 힘을 부여해. 인터넷에 연결된 사람에게. 어떤 힘을 부여하냐면 접근할 힘을 부여하는 거죠. 집단 지성과 그리고 작은 모든 사람의 작은 인터넷에 연결된 모든 사람의 작은 돈에. 그치?